이야, 지금 보시는 방은 제가 여기 사진만 찍으러 왔다가 또 방이 너무 깔끔해서 세입자 동의를 얻고 아, 영광스럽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도 광운대 후문까지 정말 삼십 초 거리에 너무나 리모델링이 깔끔하게 되어 있는 어, 정말 호텔 느낌까지 나버리는 어, 요즘 트렌드를 잘 반영한 아, 그런 신축급 원룸입니다. 여기는 이제 사 층 건물의 삼 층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아, 여기는 평수는 약 여섯 평 정도에 보증금 오백에 월세가 사십오만 원, 관리비가 오만 원이에요. 그 오만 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는 별도입니다. 아, 여기 방 같은 경우도 동향으로 되어 있고요. 화장실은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화장실이 거의 뭐 이 천국 같은 느낌입니다. 이 내려오는 채광 보세요. 어, 화장실로 가면은 내가 마치 천국으로 올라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흡사 들 정도입니다. 그럼 천천히 방을 한번 봐볼게요. 야, 일단 제가 또 여기 이제 느낌이 오는 게, 아, 이분 같은 경우는 다 정말 정리를 잘한 그런 분이란 걸 알 수 있죠. 이분이 이렇게 부착해 놓은 것처럼 여러분들도 어, 내 방을 잘 정리할 수 있도록 보시는 게 한 가지 팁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살짝 열어보면 이렇게 신발을 수납할 수 있도록 쫙 되어 있죠. 아, 그리고 이분은 또 피규어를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. 건담부터 이게 뭐죠? 망나뇽인가요? 이 짱구 부리부리 이런 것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하여튼 이런 피규어들을 또 이제 배치를 해놨고요. 아, 집 소개하러 왔는데 제가 구경을 하고 있네요. 어, 다시 봐보면 자, 에? 여기도 책상과 어, 옷장 그리고 침대가 구비가 되어 있어요. 아, 여기 벽면의 테이프 같은 경우는 임차인이 임의적으로 붙이신 것 같은데 어, 도배는 이 부분 깔끔하게 해드릴 거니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보면은 이 채광이 어? 이 보면은 뭐 마주보는 집도 없고 뭐 좋잖아요. 딱 햇빛 잘 들고. 야, 굉장히 굉장하죠. 야, 안쪽에서 본 집의 느낌입니다. 너무 깔끔하지 않습니까? 위에 보시면 상부장도 아, 살짝만 열어볼게요. 아, 너무 깔끔하게 커피, 응? 이런 카페숍처럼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밑에 하부장과 어, 잘 구비가 되어 있고, 여기도 역시 싱크대와 어, 건조기가 아담하게 구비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냉장고, 세탁기, 전자레인지 모두 옵션으로 구비되어 있고, 이 행거만 직접 가져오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정말 너무 깔끔하네요. 이분처럼 제가 제발 부탁드리는 게 아, 정말 이렇게 진짜 집 좀 이쁘게 꾸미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다들 남자친구도 생기고 여자친구도 생기고. 지금 여기 이, 이 채취까지 제가 촬영할 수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지만 정말 뭐랄까 이 피존 냄새가 납니다. 이 디퓨저 해놓은 거 보세요. 너무나 깔끔하고 이쁜 기분 좋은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. 향기 파묻혀버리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아, 집의 퀄리티가 한층 더 높아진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집을 구체적으로 봐봤고요. 다음 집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보시는 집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정문까지 도보 일 분도 안 걸리는 초정문급 풀옵션 원룸입니다. 방의 평수가 약 여덟 평대이기 때문에 이 광운대학교 쪽에서는 정말 특대형 원룸에 속하고요. 두 명에서 살아도 충분히 살 수 있는 집입니다. 아, 그럼 간단하게 보시면 해당 건물은 오 층 건물의 현재 이 층이고요. 방향 같은 경우는 방향 같은 경우는 동향이라 아침에 채광이 쫘르륵 잘 들어옵니다. 예, 가격은 보증금 천만 원에 월세가 오십만 원, 관리비가 오만 원입니다. 그 오만 원 안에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가 별도인데요. 천천히 한번 보면 앞에 이렇게 신발장이랑 옷장이랑 구비가 잘 돼 있어서 이 수납을 하시기에 충분하게끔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옷장도 살짝 봐보면 딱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서 옷을 충분하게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. 침대는 보통 이쪽에다 놓거든요. 근데 지금 세입자분처럼 행거를 하나, 어, 이 설치하셔도 되고, 예, 침대를, 예, 옆으로 옮긴 다음에 행거를 옆에 설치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천천히 한번 봐보면 책상이랑 책장, 냉장고, 세탁기, 전자레인지 모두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야, 이 안쪽에서 봤을 때도 공간이 진짜 쾌적하잖아요. 응? 자, 여기서도 봤을 때 정말 깔끔한 모습이 보이죠. 음. 지금 바닥 면적으로 봐서도 크, 모든 걸 고려해도 여기 거의 뭐 일곱, 여덟 명 앉아도 충분할 정도의 크기예요. 그리고 화장실도 보시면은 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죠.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는 특대형 원룸 사이즈를 찾으시는 분들께 강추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정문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거리, 역시 초정문권에 위치한 풀옵션 원룸입니다. 위치는 백다방 근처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평수는 지금 보니까 여기도 한 오 점 오 평에서 여섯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 넉넉한 쾌적한 사이즈입니다. 그리고 이 집은 현재 삼 층 건물의 이 층으로 해당 호실은 북향인데 보다시피 뭐 어둡거나 그런 게 전혀 없고요. 아, 그리고 보증금은 이천에 월세가 사십만 원, 관리비가 오만 원입니다. 그 오만 원 안에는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요. 천으로 하면 오십이 오만 원인데 지금 반전세라 이게 십만 원 정도 다운이 돼버렸다. 그래서 메리트가 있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면 자세히 한번 상태 보면요. 이렇게 딱 들어서면 여기 이제 신발장이 입구에 있어요. 아이, 여기 보면은 딱 이렇게 신발장이 구비가 되어 있어서 수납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책상이랑 책장 그리고 옷장까지 모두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잘 구비가 되어 있죠. 이렇게 예, 이 단으로 해서 분리가 되어 있고 세탁기, 냉장고, 전자레인지 모두 옵션으로 잘 구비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아, 이 화장실 옆에 이제 벽면이 있어가지고 살짝 분리된 느낌은 또 줄 수가 있거든요. 침대 같은 경우도 어, 좀 더 이쪽으로 붙이거나 이쪽으로 붙이셔도 어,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창문을 딱 열어보면은 아우 막 밝잖아요. 보면 이렇게 프라이버시 창문도 설치돼 있고 앞에 뭐 막힌 게 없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선선하게 바람도 잘 들어오는 모습입니다. 어, 반전세 중에 이 정도 퀄리티면 사실 너무 괜찮다고 봐요. 깔끔하죠. 네, 가볍게 보고 어, 다른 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방 같은 경우는 광운대학교 후문에서 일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한 쾌적한, 여기가 보면은 한 제 기준으로 봤을 때 한 육 점 삼 평 정도, 아, 쾌적한 방이거든요. 여기가 조건이 어떻게 되냐면, 아, 이게 사 층 건물에 현재 이 층입니다. 방향은 서향으로 되어 있고요. 이 집의 장점은 무엇이냐면, 일단 단점부터 확실하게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단점 같은 경우는 살짝 주변 건물에 있어서 연식감이 살짝은 있습니다. 하지만 장점은 쾌적한 평수, 그리고 원룸에 잘 없는 베란다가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럼 가격은 어떻게 되냐? 보증금 오백에 월세가 사십칠만 원, 관리비가 오만 원. 그 관리비 안에는 수도와 인터넷이 포함되어 있고 전기와 가스비는 별도예요. 그래서 관리비까지 총 합쳐서 오십이만 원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. 네. 보면요, 아, 보면 이제 주방이랑 무난하게 깔끔하게 가스레인지 내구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. 화장실 같은 경우도 연식감은 있지만 그래도 넓은 모습을 자랑합니다. 네, 물 같은 경우도 아주 지금 잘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고, 예, 변기물도 촤락 해가지고, 예, 잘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아유, 바닥 면적 보세요. 진짜 여기서 뭐 두 명이서 팔굽혀펴기 해도 될 정도예요. 보면은 안쪽에서 본 모습인데 뭐 책상 그리고 옷장, 냉장고까지, 예, 모두 청소가 다 된 깔끔한 옵션으로 구비가 돼 있습니다. 자, 옷장도 딱 보면은 야, 응? 잘 구비가 돼 있죠. 여기 이제 거울도 있어가지고, 어, 네, 지금 용모가 단정한지 어떤지 확인도 할 수 있고요. 침대도 이 싱글 침대로 보이네요. 싱글에서 슈퍼 싱글 같기도 한데 어쨌든 엄청 작지는 않다. 그리고 네, 베란다가 이렇게 쫙 있는데요. 어, 세탁기가 구비가 되어 있고 여기다가 빨래를 잘 마를 수 있도록 어, 여유 공간이 있다는 것 자체가 어, 좋다고 봅니다. 그리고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이제 앞쪽은 서향 방향으로 되어 있어서 오후에 채광이 쫙 해가지고 들어오겠죠. 그래서 풀옵션이기 때문에, 음, 풀옵션이기 때문에 어, 나는 조금 연식감이 있더라도 쾌적한 곳에서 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추천을 드리겠습니다. 다음 방으로 이동할게요.